기니와 함께하는 누누다이아가 전 서버 물량을 확보 중입니다. 다이아가 필요할 땐 누누다이아. 네, 형님 접속했습니다. 가장 핫한 팀에 계시는 형님인데 스펙 공개해도 상관이 없다고 하셔가지고 보여드릴게요. <laughs> 일단은 여기 보시기만 해도 근댐이 306이에요. 물방은 329. 봅니다. 듀페리온의 면갑. 그리고 와, 비각 켈바인데요? 잠깐, 비각 켈바인 11강인데? 11미수인데 11미수? 와, 저도 11검 처음 봐요. 이게 바꾸면 신화검 되는 거예요? 신화검? 7 안타라스의 완료, 나그바 세부츠, 나그바 세각반, 7 나발 장갑, 에르자베의 수정구, 벨리엘의 검은빛 날개 88이고요. 77에 와, 제브레키의 완력 목걸이, 에자반, 사신반지, 드래곤의 팔찌, 드팔 처음 봐요. 지베룬의 776. 와, 1세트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성장이네요? 성장의 벨트랑, 와, 칠지룡이야. 경획 몇이야? 329%야, 329. 스탯은 깡엘릭 22개, 힘이 112가 찍혀있고요. 306에 509, 그리고 수적이 145, 스네가 169, 리덕이 101, PVP가 123, 그리고 근추댐이 45가 들어가네요. 45. 아, 진짜 미쳤는데? 어? 패닉 2강이 돼있고 일루전 마인드가 2강, 하프엘릭이 1099가 들어가 있고요. 변신은 신화 각성이고, 전설이 14개, 영웅이 70개. 영웅이 70개? 뭐가 없는 거야? 제고랜턴, 진데블, 데스, 판도라, 알폰스, 유니크 나이트, 랜턴, 레오파드맨, 검은토끼랑 나이트 템플러 시리즈. 희귀 풀이고요. 고급풀, 일반풀. 인형도 안타라스, 전설 인형 8개, 영웅 31개, 아누비스랑 천상의 기사 없고요. 희귀풀, 고급풀, 일반풀. 컬렉 67%, 66%, 근댐 43 들어가 있고요. 자, 수호성도 풀, 아툰 풀, 질리언 풀, 크리스터 풀, 이실로테 풀, 수호성 풀, 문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풀. 자, 자기가 남작 2단계, 숙련이 5단계. 와, 진짜 와, 다 돼 있는데? 일단은 요런 캐릭은 처음 봅니다. 아, 맞다. 그리고 요 형님이 야히의 심장 맞아. 요 형님이 야히의 심장을 가지고 있었다고 했어요. 와, 요걸로 갑옷이랑 이런 거 만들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와, 미쳤는데? 전비 20개 들어가는데요? <laughs> 와, 전비 20장 들어가는데? 이거 맞아? 그니까요. 와, 형님이 드셨다는 것 자체가 미쳤습니다, 정말. 여기서 우리 형님이 컨텐츠 맡겨주신 거 한번 해볼게요. 맡겨주신 거는 상급 변신팩 신비 까주고 화데스 각성하고 성령 귀걸이 축 6 오림 도전입니다. 일단은 상급 변신팩 48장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뽑기에서 영웅이 나올 확률은 0.00 몇 퍼거든요? 희변 10장만 만들면 돼요? 그래요? 희귀가 좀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희귀 하나? 상급이라서 근데 이게 성물, 희귀 2장? 상급이라서 진짜 뭐 영웅은 솔직히 기대를 안 하고 희귀라도 좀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안 되면 변코로. 알겠습니다. 최대한 뽑아가지고 합성까지 한번 해볼게요. 왠지 이번에 뜰 것 같아요. 오, 여봐. 바꾸자마자 아덴 엘리트 나이트. 오늘은 얼음호수가 좀 좋아 보이네요. 영웅 하나 뽑자. 편하게. 와, 나왔어 진짜. 와! <laughs> 와, 상급에서 영웅 나왔어. <laughs> 와, 오랜만에 뽑아본다. 상급에서 영웅. 이게 확률이 진짜 0.00 몇 퍼인데. 와, <laughs> 아, 기분이 좋습니다, 이거는. 징징신공, 그치? <laughs> 좋아요, 좋아요. 솔직히 40장 해가지고 한 장만 나와도 잘 뜬 것 같습니다. 나머지 희귀랑 좀 더 나와주면 각성까지는 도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니까 <laughs> 영포에 수렴할수록. 우와, 또 나왔어! 와! <laughs> 와! <laughs> 어허! 상급팩에서 뽑는 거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 건데. <laughs> 와! 와, 뭐야 이거. 와, 또 나왔어. 와! 나이트 템플러 블루 나왔어요. 와! <laughs> 와, 이거 뭐야 진짜. <laughs> 와, 이거 미쳤는데? 아니, 없을걸요? 아까. 와, 없어! 와, 형님, 제가 금명이랑 경획 하나 올라갑니다. 상급팩 48개 까가지고 영변 3개를 뽑았어요. 와. 나머지 신매팩 2개 까볼게요. 그리고 말이 안 되는데? 저렇게 나오는 것도 좀 신기한데요, 진짜? 제 IP가 짱이라고. 아닙니다. 이거는 아마 근데 안 나올 것 같아요, 이제는. 뭔가 느낌이 마지막에 잘 나왔네, 마지막에 진짜. 여기서 나오려면 이제 막 그 골드가 나와야 되는데, 골드 안 나왔네요. 요거 합성하고 요거 합성하고 여기서 이제 각성 46장. 이거 희귀 확정이고 얘도 확정이고 2장? 얘 확정, 얘 확정. 5장. 하나, 둘, 셋. 3장. 1장. 하나, 넷, 아홉, 열, 하나. 11 떴네요, 11. 하나, 둘, 셋, 넷, 5개. 와, 시원시원하다. 얘 확정. 희귀 20장이 생겼네요. 와, 잘 떴는데요? 근데? 진짜 잘 떴는데? 화대 각성입니다. 이거 각성하면 스적 3퍼네요. 스적 3퍼. 넣어보자. 자, 첫번째. 화대하고, 그리고 우리 형님은 이제 말대, 말슬 각성해야 이제 스적 3퍼까지 올라가는데, 우리 형님 스펙이 스적 3퍼? 너무 높죠? 너무 높아요. 자, 두 번 도전은 가능한데 차라리 화대 각성 한 번에 되고 지옥의 데스나이트까지 가져가면 오늘 스펙업만 미친듯이 하는 겁니다. 갑니다. 3, 2, 1.
일단 12번을 하셨다고 하는데 오늘 제가 화대라도 끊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번쩍해라. 클릭! 아씨! 일단 첫 번째 실패. 제발 좀 떠줘라. 단단하다 단단해. 경비활 이거 확정하고 하나라도 제발 각성 한번. 오늘 각성 맛집 가자. 제발 클릭. 제발 화대라도, 화대라도. 확률적으로 지금의 성공하는 게 맞습니다. 갈게요. 제발 번쩍하자. 3, 2, 1 클릭! 제발! 아! 마지막 남은 거 요거 강화해볼게요. 후. 상급팩에서 그렇게 많이 떴으면 어? 각성이 확률이 한 진짜 100배 아니 1000배는 높을 것 같은데 이런 거라도 좀 됐으면 좋겠는데? 제발. 아이. 네. 여기서 끝났네요. 클릭. 그럼 금명 하나 올라가고요. 경험치 획득량 하나 올라가면서 형님 경액이 아까 329%였는데 이제 330% 됐을 것 같은데요? 맞네. 330% 경험치 획득량. 그니까요. 이 스펙에서 <laughs> 스펙업이 됐어요. 경험치 획득량이랑 금명. 뭔가 좀 살짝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이렇게 떴으니까 감사합니다 형님. 맡겨주셔서 진짜 감사하고, 제가 언제 이런 스펙 보겠어요 솔직히. 아, 진짜 멋있다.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